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지역의 교통약자 장애인들 차로 이십 분이면 도착할 거리에 두 시간이 걸립니다. 교통약자 장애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내 대중교통이 거의 없어서 아주 오래 기다려야 하는 장애인 콜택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전동 휠체어를 이용하는 지체장애인 김희용 씨는 장애인 복지관을 매일 오고 갑니다. 김 씨의 자택과 복지관은 차로 이십 분 거리. 하지만 운전을 할 수 없는 김 씨가 복지관에 도착하기까지는 그의 여섯 배인 두 시간이 걸립니다. 평균 한 시간 삼십 분을 대기해야 하는 장애인 콜택시 외에는 버스 등 김 씨가 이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이 전무하기 때문입니다.
그 제 시간에 맞춰서 딱 서주고 실어 날아준다면은 복, 아, 저기 뭐랄까 장애인 택시 기다려진 시간이 많다 보니까 아마 저상버스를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 보면.
실제로 여수로 가는 백팔십 대의 시내버스 가운데 휠체어 리프트가 설치된 저상버스는 단 스물두 대, 전체의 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시내를 관통하는 노선에 집중 배차돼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노선은 저상버스가 하루에 한 번 배차되거나 아예 배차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상버스가 지금 뭐, 뭐 스물두 대인가 있다는데 한 번도 타보지 못했었습니다.
농어촌 지역의 저상버스 현황은 더 심각한 수준입니다. 예컨대 고흥군으로 가는 시내버스 중 저상버스는 한 대도 없습니다.
농어촌 도로 특성상 노폭이 좁고 노면도 질이 안 좋아가지고 농촌 도로에서 운행하기에 좀 애로사항이 있고요.
지역의 사회복지 관계자들은 이동권 보장뿐만 아니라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더불어 사는 사회를 위해서라도 교통약자들이 대중교통을 선택할 권리를 보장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당신은 장애인이니까 무조건 저상 그 콜택시만 이용해야 된다, 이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장애인분들 많이 만나고 또한 비장애인분들도 장애인분들을 대할 때 조금 따가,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 바, 바라봐주고 그렇게 할 때.
모든 사람들이 함께 탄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대중교통. 현실의 대중교통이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포함한 모든 대중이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진정한 대중교통인지를 되새겨봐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서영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예비 후보들의 면접 심사가 이루어지는 등 후보 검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어제 광주 전남과 경기, 인천에서 출마를 준비 중인 예비 후보자 백 명을 대상으로 면접을 실시하는 등 오는 십삼 일까지 당내 예비 후보자 사백칠십여 명의 면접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최근 마무리된 적합도 조사와 면접 심사 결과 등을 종합해 이번 달 말쯤 경선 후보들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남 지역에 방치되고 있던 임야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지난해까지 만 오천여 헥타르 면적의 임야를 다양한 테마의 숲으로 조성하는 등 숲속의 전남 만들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입니다.
고흥군 팔영산 지구 내 백여 헥타르 면적의 편백림. 지난해 체험길, 테라피센터 등 기반 시설을 갖추고 치유의 숲으로 새롭게 거듭났습니다. 여수시 봉화산 일대 야산도 저수지를 중심으로 도심 속 힐링 공간으로 조성돼 시민들의 좋은 평가를 얻고 있습니다.
일단 집에서 가까워서 나오기가 좀 편했고요. 오니까 이제 애기도 막 걸어 다니고 이제 집에서는 답답해하는데 바람도 쐬고 정말 좋았어요.
이처럼 전남 지역에서 가치 없이 방치되던 임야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지난해 말까지 오 년 동안 도내 만 오천여 헥타르 면적의 임야가 경관숲과 소득숲 등 테마숲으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만 오천여 헥타르 면적의 친환경적인 특화숲이 추가 조성됩니다.
저희 생활 주변에 이렇게 야산이라든가 약간 유휴지, 그다음에 짜투리 땅 이런 공간에 좀 자연스럽고 또 지형을 잘 살리면서 생태적으로 또 미세먼지라든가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경관숲을 또 조성할 계획입니다.
숲 조성 사업의 상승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선 풀어가야 할 과제도 없지 않습니다. 바로 지역의 새로운 관광경제 인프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도내 지자체 차원의 관심과 지원이 더욱 필요합니다. 접근성 개선과 철저한 유지 관리 등 지자체 차원의 활성화 방안이 필요한 겁니다. 계절에 따라 색다른 매력을 품고 있는 남도의 숲. 환경 물론 경관과 소득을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전남의 새로운 신성장 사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지역사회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여수 영취산 고압 송전탑 가설을 둘러싸고 진통이 이어지는 가운데 한전 측이 이달 말까지 가설 사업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한전 광주전남본부는 최근 송전탑 반대 대책위의 의견을 청취하고 이달 말까지 여수시와 의회, 산단업체들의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갖기 위해 토지 수용 업무와 정량지구 현지 공사를 잠정 중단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송전탑 반대 대책위원회는 어제 여수시청 앞에서 집회를 갖고 영취산 일대 스물네 기의 고압 송전철탑 건설을 즉각 중단하고 여수시가 전면에 나서 적극 대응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확산으로 서남 해안에서도 조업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춘절에 중국으로 귀성했던 중국인 선원들이 중국 내 이동이 제한되면서 한국으로 제때 들어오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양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목포항 동명동 부두입니다. 지난주 조업에 나갔어야 할 안강망 어선들이 항구에 정박해 있습니다. 목포 지역의 근해 안강망 어선은 모두 스물여덟 척. 이 가운데 조업에 나선 어선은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춘절에 중국으로 갔던 중국인 선원들이 중국에서 이동이 제한되면서 한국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한 인근 그 선원들이 지금 중국에서 이동을 못하게 하니까 지금 한국 못 들어와서 지금 우리 안강망들이 엄청 힘들고 있어요. 지금 선원들이 없어하고 출항을 못하고 있거든요.
비록 적은 인원이지만 중국 선원들이 조업 현장에 복귀하면서 목포시 보건당국도 바빠지고 있습니다. 중국 선원들이 공항 검역을 통과했지만 선별진료소에서 재검진을 실시하는 등 선원들의 건강 체크를 수시로 점검하고 있습니다.
중국인 선원들이 들어오면 그 숙소를 파악하고요. 연락처를 파악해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지금 모니터링을 하고 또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목포 지역 중국인 선원 구십육 명 가운데 춘절에 중국으로 들어갔다가 조업 현장에 복귀한 선원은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신종 코로나 확산으로 중국인 선원들의 복귀가 늦어지면서 선원 부족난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
신종 코로나 여파로 마스크 품귀 현상이 빚어지면서 마스크 생산 공장들이 쉴 새 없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인 기술직 직원들의 국내 입국이 지연되고 중국산 원재료 수입마저 끊기면서 가동 중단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김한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남 영암군 대불자유무역지역의 마스크 제조 공장입니다. 신종 코로나 여파 속에 케이에프 구십사급 방역 마스크가 쉴 새 없이 생산됩니다. 최근 이 공장에서 생산되는 마스크는 하루 이십여만 장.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주문이 늘면서 평년에 비해 생산량이 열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 공장에서는 방역 마스크를 일 분에 육십 개 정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일 초에 한 개씩 나오는 셈이지만 폭발적인 주문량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밀려드는 주문에 생산 라인을 증설해야 하지만 여덟 개의 설비 가운데 다섯 개만 활용하고 있습니다. 공장 가동의 핵심인 설비직 중국인 직원 여섯 명이 춘절을 맞아 중국 고향에 갔다가 아직 돌아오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직원들이 지금 복귀를 못해서 있는 기계의 한 삼분의 이만 지금 가동하고 있고요. 나머지 인원들이 조금 피로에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또 중국산 원재료 수입도 중단돼 일주일 뒤면 자재 부족으로 공장 가동을 중단해야 할 상황입니다.
제품은 지자체로 우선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에서 수입하는 원부자재 경로가 막혀 있어 원활한 생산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마스크 가공업체는 부족한 재료는 비싼 값을 치르더라도 국내산으로 확보할 수 있지만 중국의 신종 코로나 확산이 수그러들지 않을 경우 생산 라인을 멈춰야 할 상황이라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한수입니다.
전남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피해를 입고 있는 도내 기업과 소상공인들을 긴급 지원합니다. 전남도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 따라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안정적 경영을 돕기 위해 경영안정자금 오백억 원을 긴급 지원합니다. 특히 금융기관 대출금리 이 퍼센트를 지원하고 경영안정자금 상환 후 일 년 이내 재신청하지 못했던 기업과 소상공인도 이번 긴급 경영안정자금을 재신청할 수 있도록 지원 조건을 완화했습니다.
서울 강동구의 초미세먼지 농도 삼십구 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 수준 가리키고 있고요. 통영과 익산, 제주 지역도 평소 대비 두 배 이상 먼지가 짙은 가운데 이들 지역으로는 초미세먼지 주의보도 발령 중에 있습니다. 오후에 농도가 약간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후에는 남쪽부터 또 바람을 타고 먼지가 유입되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다시 농도가 높아지겠습니다. 그래도 한낮 기온은 쑥쑥 올라서 오늘 서울이 십삼 도 등 전국 대부분 지역이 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마치 초봄처럼 포근하겠고요. 밤부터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제주와 전남 해안 지방을 시작으로 내일 오전 중에는 서울 등 전국적으로 비가 확대될 텐데요. 특히 제주와 남해안 지방에 강풍을 동반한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호우가 집중되겠고요. 벼락과 돌풍도 동반하겠습니다. 오늘 높은 하늘은 대체로 맑겠는데요. 낮 동안 안개와 먼지가 뒤엉키면서 시야가 다소 희뿌옇겠습니다. 현재 기온 어제 아침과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서울이 영 도선을 맴돌고 있고요. 대전이 영하 이 도, 대구가 영하 이 점 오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 껑충 오르죠. 서울이 십삼 도, 대전과 광주, 부산도 십오 도 선까지 오르겠습니다. 미세먼지는 내일 비가 내리면서 해소가 될 걸로 예보되고 있고요. 목요일 아침 시간에는 비가 모두 그칠 텐데요. 그 이후에도 기온이 약간 떨어진다 하더라도 크게 춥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